100만 뷰 인기까지. 가수 이찬원의 곡 시절 인연이 화제다. 26일 오후 방송된 TV조선 미스터트롯 서울 앵콜 콘서트에서는 이찬원이 지난 5월 발매된 시절 인연을 열창해 화제를 모았다. 시절 인연은 MBC 드라마 꼰대인턴의 OST로 공개 당시 100만 뷰 조회수를 기록하는 등 큰 인기를 모았다. 노래의 제목인 시절 인연은 모든 것에는 마땅한 시기가 있다는 불교 용어로 만나게 될 사람은 결국 만나게 된다는 뜻을 지녔다. 이처럼 노래 시절인연 역시 오고 감에는 때가 있으니 떠나간 사람의 가슴 아파하지 말라는 위로가 담겼다. 한편 이찬원의 시절 인연은 대세 작곡가 알고 보니 혼수상태와 김지환 작사가 의기투합한 곡으로 공개 당시 큰 사랑을 받았다. 종합 미스터트롯 서울 앵콜콘 탑6 감성 가득 화려한 퍼포먼스까지 귀호강 무대. 미스터트롯 탑6 서울 앵콜 콘서트를 통해 귀호강 무대들이 공개됐다. 26일 방송된 TV조선 미스터트롯 탑6 서울 앵콜 콘서트에서는 임영웅의 히어로 무대가 최초 공개된 모습이 전파를 탔다. 이날 탑6는 날 보러 와요 무대로 미스터트롯 서울 앵콜 콘서트의 시작을 알렸다. 그리고 탑6는 영일만 친구로 흥을 돋웠다. 이어 임영웅의 바램 무대를 시작으로 영탁의 추억으로 가는 당신을 선보였다. 또 이찬원은 오늘은 어제보다 더 많이 오셨네요라며 등장해 흥겨운 진또배기 무대를 보여줬다. 정동원은 누가 울어 무대를 끝내고 여러분을 다시 만나게 돼서 얼마나 기쁜지 모른다. 저희가 많은 걸 준비했는데 끝까지 재밌게 봐주실 거죠? 라고 말했다. 김희재는 돌리도 꽃을 든 남자 무대를 보여줬다. 그리고 장민호의 상사화 무대에 이어 트롯 신사단이 빗속의 여인, 낭만에 대하여 무대로 섹시한 매력을 발산했다. 영탁은 단체 무대가 끝나고 장민호에게 괜찮아요, 어르신? 라고 물었고 장민호는 나 개인적인 시간 좀 줘. 혼자 있고 싶어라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탑6가 찰떡 호흡으로 인사를 건네고 이찬원은 다음 무대는 우리 모두가 가족이 되었지만 찐 가족 같은 아버지가 더 아버지 같은 민호 형과 동원군이 준비하겠다라며 장민호와 정동원의 파트너 무대를 소개했다. 이어 장민호와 정동원이 파트너 무대로 부자케미를 발산했다. 이찬원은 18세 순이를 부르며 능숙하게 관객들의 호응을 유도하는 모습을 보여줬다. 이찬원은 나이는 18세 이름은 순이 파트에서 관객의 응원 피켓을 보고 오늘은 순이 말고 희야라며 가사를 바꿔 불렀다. 영탁은 바람의 노래로 폭발적인 가창력을 뽐냈다. 그리고 임영웅은 어느 60대 노부부 이야기 무대로 감성장인 다운 무대를 선물했다. 이어 장민호는 쑥대 머리 무대로 감성을 이어갔다. 이후 장민호는 한 곡 더 불러드릴 텐데 저와 함께 박수를 두 번 치면 어떤 일이 일어날 거다라고 말했다. 이어 흰 반짝이 옷으로 갈아입은 장민호는 이 옷 기억나세요? 이 옷 언제 입었게요? 저도 처음에 이 옷 입었을 때 여러분들처럼 우와 이랬다. 근데 나중에 방송을 보고 제가 교주 같다는 걸 늦게 알았다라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그리고 장민호가 역전 인생 무대를 보여줬다. 뽕다발이 10분 내로 곤드레 만드레 무대를 화려한 퍼포먼스로 꾸몄다. 그리고 뽕다발은 멋진 인생의 귀여운 퍼포먼스로 끼를 발산했다. 이어 김희재는 꼬마 인형에 이어 나는 남자다 무대로 반전 매력을 보여줬다. 임영웅의 히어로 무대가 최초 공개됐다. 임영웅은 너무 뵙고 싶었다. 안녕하세요라며 인사를 건넸다. 이어 관객석을 보던 임영웅은 그 공 저 주시려고요? 무대 위로 던져주세요라며 핑크색 공을 선물 받았다. 이어 임영웅은 가까이서 한 분 한 분 보면 심장이 떨린다. 두근두근하는 이 마음이 혹시 사랑? 여러분 사랑이 이런 건가요? 라며 사랑이 이런 건가요? 무대를 이어갔다. 탑식스는 달타령, 울릉도 트위스트, 천생연분으로 신나게 무대를 즐겼다. 마지막으로 임영웅이 앵콜곡 이제 나만 믿어요를 선물했다.